안녕하세요, 네티즌 여러분. 저 위에 태양계 지구별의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여기가 물놀이하다가 사망사고가 발생했던 지역이라고 하네요. 음, 이런 계곡물, 개천물에서는 다이빙을 하면 절대 안 됩니다. 이 다이빙을 잘못하면 목을 다칠 수가 있거든요. 강물이나 바닷물처럼 이게 깊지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계곡 개천물에서는 다이빙은 절대 금지입니다. 아, 네티즌 여러분, 여기는 어디냐면요, 아, 대한민국 내륙의 중심지, 예, 충청북도입니다. 충청북도에서도 그 유명한 데가 이제 단양인데요. 단양 팔경으로 유명한 이쪽 단양강 근방에 있는 여기 사인암 마을에 지금 와 있는데요. 이 사인암 마을에 있는 요 바위가, 절벽 바위가 사인암입니다. 어, 색깔을 보면 이제 우리가 이제 산에 오랫동안 이제 이끼하고 비와 눈 이런 게 이제 예, 맞아 가지고서 이제 풍화작용, 그 다음에 이제 뭐라 그럴까요? 바람 이런 거에 의해서 저렇게 이제 변색이 되는 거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예, 녹색 비슷하게 이제 변색이 되는 그런 형태로 오랫동안 이런 모습을 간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렇게 이제 변했는데 높이는 한 이십오 미터 정도 되는 것 같고, 폭은 한 삼십 미터 되는, 폭은 한 삼십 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요건 한 이십오 미터 정도 되는 것 같고요. 그럼 물은 보면 아주 맑, 맑으네요. 지금 뭐 대한민국에 이천십구 년은 뭐 가을 장마, 뭐 태풍 십칠 호도 지금 뭐 제주도 쪽으로 올라오고 있는 상태인데, 예, 오늘은 이제 구월 이십일인가 그렇거든요. 추석 연휴 끝나고 이제 본격적인 내일부터 또 주말 여행이 시작되는 가을, 가을 날씨인데요. 이렇게 충북, 예, 단양군에 오시면 사인암, 요, 사인암로, 어, 가는 풍경이 상당히 아름답습니다. 예, 곳곳에 이제 펜션도 있고, 네, 카페도 있습니다. 그리고 물은 이제 보시는 것처럼 상당히 이제 맑은데, 이 물 흐르는 거는 예, 조남천이라고 이렇게 하고, 저기 있는 거는 청년 암, 암자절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예, 저, 그러면 조남천을 끼고서 아름답게 한 폭의 풍경화처럼 있는 사인암을 구경하면서 한번 걸어가 보겠습니다. 예. 여기서 이제 쭉 이 둘레길을 따라서 쭉 가면 저기 이제 다리가 있는데요. 저 다리는 삼십 명이 동시에 걸어가면 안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 이제 현수교 H 형빈 와이어 로프 방식으로 되어 있는데요. 네. 네, 정면에서 이제 사인암을 이제 보고 계시는 겁니다. 네, 색깔이 참 매력적이죠. 색깔이. 이제 운영자는 이제 여기서 여기 오기 전에 단양의 그 만천하 스카이워크 거기 단양강 장교를 통해서 차로 이동해서 이렇게 왔는데요. 네, 단양강 장교 상당히 좋고 스카이워크는 유료 체험을 할 수 있는 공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놀이시설은 이제 집와이어하고 집와이어가 있고, 그 다음에 또 전망대에 가서 단양강을 끼고 도는 단양 시내를 전체적으로 볼 수 있는 그런 시설이 있는 곳입니다. 여기는 이제 물론 무료지요. 단양강 장교 둘레길도 무료고요. 예, 이상으로 단양 충청북도 단양에 가볼 만한 곳 명소 사인암에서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